I'm walking alone, the streets are empty. The only thing.
안녕하십니까? 강태혁 부동산입니다. 잎이 파릇파릇한 이제 4월도 이제 거의 다 끝나갑니다. 자, 이제 완연한 봄인데 좀 있으면 이제 여름으로 넘어갈 그런 시기가 됐습니다. 자, 오늘은 선원면에 위치한 나즈막한 임야를 하나 소개해 드립니다. 자, 이곳 선원면의 전체적인 개요는 전체 공부상 지목은 임야고요. 면적은 984제곱미터고 계획관리지역의 임야입니다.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22,200원이고요. 자, 이 토지에 제가 지금 끝쪽에 지금 서 있는데, 자, 지금 여기 보이시죠? 토지 중에 일부가 거의 밭 정도 수준으로 이렇게 쓰여지고 있고요. 그리고 도로에 길게 접해져 있습니다. 자, 도로에 길게 접한 길이는 대략 한 64m 정도가 되는데요. 자, 지금 이쪽에 이제 비포장으로 되어 있는 이쪽 길 보이시죠? 이쪽 길에 접해서 차량이 진입이 가능합니다. 차량 진입은 가능한데, 이쪽에 이제 건축 허가에 대해서는 아마 안 되는 걸로 그렇게 좀 판단을 합니다. 자, 그리고 지금 전체적으로 나지막한 임야인데요. 이쪽에 보시면은 중간에 토지 모양이 약간 부정형으로 생겼고요. 그리고 이 토지에 보시면 앞쪽으로 조금 나가 볼까요? 자, 지금 저쪽에 끝에 트럭이, 픽업 트럭이 서 있는 아마 저쪽 정도까지 본토지에 해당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를 잠깐 올라가 볼게요. 2단으로 산소가 써져 있는데, 종중 산소로 지금 보입니다. 아마 이 토지 소유자분이 서류를 보니까 아마 91년도부터 이제 소유를 하던 토지인데, 자, 올해 윤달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토지를 매매하시게 되면 여기에 있는 조상님 산소는 모두 이장을 해주는 그런 조건으로 매매를 하시면 되겠고요. 소개 좀 하러 왔습니다. 자, 전주 이씨 묘소라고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제주 고씨 묘라고 같이 돼 있습니다. 합장을 하신 것 같네요. 자, 이쪽 부지가 이제 매매가 될 것 같은데, 자, 여기서 보시게 되면은, 자, 선원면 전원주택 마을이 쭉 내려다 보입니다. 이쪽 보는 향은 동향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체적인 그 지세는 아주 나지막한 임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차량 진입이 가능한 그런 토지고 공부상 도로는 있지만 건축 허가를 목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좀 적합하지 않을 것 같고요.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약초 재배나 수목 재배, 그리고 선산, 수목장 등을 하시기 아주 좋은 그런 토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해가 아주 환하게 들고 편안한 토지입니다. 자, 강화읍 인근의 도로에 접한 보기 드문 토지로요. 자, 오늘 급매가로 소개를 해드립니다. 자, 선원면에 위치한 나지막한 임야를 소개해드렸습니다.